<laughs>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더보이즈의 기분 좋은 시작 큐입니다. 와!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지금 정말 기분 좋은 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계속 웃음이 끊기지 않네요 지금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많이 바뀌었죠 여러분. 이렇게 깜짝으로 탁 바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100일 감사합니다 여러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윙크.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벌써 2008. 아니요, 저 살 되게 많이 쪘습니다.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 돼요. 밤에 돌고래 소리 내면 여기 <laughs> 주민분들이 다 깨서 큰일 납니다. 아. <laughs> 옆에서 선우가 하트를 많이 눌러주고 있어요 지금. 지금 뭘 하고 있어요. 뭘 하다가 아까 누가 말했다시피 뭘 하다 나왔습니다. 다 똑같은 <laughs> 자리에서 이렇게 브이앱을. 그리고 저 혼자 하는 브이앱은 처음입니다. 항상 누군가 있고 그랬었는데, 멤버가 있었는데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혼자 나오는 큐 혼자 브이앱. 얼굴 빨갛게 나왔어 방금. 근데 진짜 아까 선우가 보여준 것처럼 하늘이 엄청나요 여러분. 안 보이네. <laughs> 이렇게 좀 있으면 1시가 다 돼갑니다 여러분. 내일 비 온대요. 우선 내일 꼭 챙길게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선우 그러면 선우 가니까 <laughs> <laughs> 이렇게 웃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선우 빨리, 선우 잘 가, 선우 인사해주세요. 안녕.
이거 안 보이잖아요.
<laughs> 일로, 일로 뭐야. 네, 여러분 선우가 이제 내려간대요.
네, 저는 지금 <laughs> 네. <laughs> 저는 지금은 급하게 가봐야 될 때가 있어서 저는 먼저 일단 옆에서 이제 큐형 자리 지키다가 먼저 가겠습니다. 큐형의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 응?
네, 잘 가.
아, 이거 줘야지.
<laughs> 아, 이런, 아, 이렇게 크게 떠들면 안 되는데, 아, 큰일 났네요. 이렇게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저 지금 별로 졸리지 않아요. 왜냐면 기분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. 기분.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 기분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브이앱을 한다고 했는데 허락을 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<laughs> 얼른 저희가 계속 더 열심히 해서 얼른 얼른 컴백을 해서 얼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도 이제 급하게 <laughs> 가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벌써 100일이 됐어요. 100일이 됐습니다. 다 여러분 덕분에 행복할 수 있었고 오늘 좋은 밤, 좋은 꿈 꾸시고 다음에 또 혼자 큐 혼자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 안녕히 주무세요, 여러분. 기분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
행복한 기분 넌 나에게 Love is enough, love is enough. 듣고 싶어 네 목소리 나의 everything. Please be my girl, you know. 너와 이어져 있잖아. 우리 두 손을 잡아볼까.